안녕하세요. 안목입니다. 바울서신서 매일묵상 22일째인 오늘은 고린도후서 4장과 5장을 함께 읽습니다. 이번에 매일 묵상을 진행하면서 새삼스럽고 또 부끄럽기도 하지만 제가 발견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성경을 요약하면서 읽는 중요성입니다. 그동안 많이 읽어왔던 성경책들이 왜 이렇게 낯설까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성경을 읽을 때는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그냥 글자만 읽다가 마음에 다가오는 구절 혹은 설교나 책을 통해서 자주 들었던 구절들을 보면서 아, 본문이 이런 내용이구나 하면서 넘어갔기 때문에 이번에 더 이렇게 낯설게 느껴지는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매일 묵상을 준비하면서 제가 매번 이제 여러분들과도 나누는 그런 개요를 준비합니다. 성경책이나 아니면 주석서에 나온 개요를 그대로 따라하기보다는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면서 읽으려고 하는데 이 과정이 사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기도 하고 한글과 영어 여러 가지 번역들을 비교하면서 읽어보기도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성경의 내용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성경을 읽으실 때 내용을 정리하면서 요약하시면서 사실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지만 그 과정을 통해 성경을 읽으시면 많은 도움을 얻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과 3장에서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못했던 이유를 설명했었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과 고린도 교회에게 잘못했던 사람을 용서해 줄 것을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사역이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은 새 언약의 사역임을 강조했었지요. 이러한 모든 내용들은 바울에 대해서 일부 고린도 교인들이 가지고 있던 오해를 해소하는 동시에 그리스도가 누구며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증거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읽게 되는 고린도후서 4장과 5장에서도 이와 같은 내용이 이어집니다. 먼저 바울은 질그릇 속의 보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은 질그릇과 같이 보잘것없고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보화, 곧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하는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에 대한 믿음이 바로 믿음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잠시 육체의 몸에서 살고 있지만 영원한 집에서 거할 날을 꿈꾸며 보이는 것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하지요.
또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며 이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음을, 화목하게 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자신의 사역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진 하나님과의 화목, 화평을 알리는 것임을 강조하지요. 이와 같은 내용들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단순히 사도 바울의 믿음과 사역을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포된 복된 소식을 증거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의 핵심 구절 같이 읽어볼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과 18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십시오. 새 것이 됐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그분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아멘. 예배의 순서 중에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특히나 죄의 고백 후에 예배 인도자가 용서를 선포하며 이 말씀을 자주 인용하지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그 선포를 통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아래에 있던 옛적 내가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내가 되었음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내가 깨끗해졌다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18절의 내용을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졌다는 것은 곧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내용을 이미 로마서 5장 10절에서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됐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인해 그분과 화목하게 됐으니 화목하게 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해 확실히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즉 죄로 인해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가 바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것이지요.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역이 바로 이 화해를 알리고 선포하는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사역은 바울만의 사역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이 기쁨으로 함께 해야 할 사역이기도 하지요. 오늘 핵심 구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십시오. 새 것이 됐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그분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이신가요? 나는 누구인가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함을 입은 자로서 그리스도가 완성한 화목을 선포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